할렐루야, 축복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고린도 교회는 잘하는 것이 있고 잘못하는 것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은사가 많이 나타난 교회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에, 성령은 같으나 은사는 다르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듯이 막 각가지 다른 은사가 충분히 충만히 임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은사도 있고 영적인 삶이 있었는데 오 장 일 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함을 들으니 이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다. 나는 여기 세 가지 중요한 부분을 얘기하고자 합니다. 첫째, 예수님이 모범을 보여, 예수님에 대한 모범을 보여야 되는데 우리 크리스천들이 이 음행은 이방인 중에도 없는 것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예수를 믿는데 잘못 믿으니까 이방인보다 더 나쁘다. 여러분들이 예수 잘못 믿으면 이방인보다 더 나쁜 짓 한다. 할렐루야. 두 번째, 너에게 있다 함은, 이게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사람들이 교회에 꽉 찼어도 죄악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죄의 틈을 타고 들어가. 틈을, 틈을 타고, 틈을 타고. 그러니까 안 그럴 것 같은데 신기하게 죄악의 틈을 타서 음행하는 모습으로 바뀌어버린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은혜를 받다가 떨어지는 사람이 사실은 그전 모습보다 더 나쁘게 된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일곱 귀신이 들어와서, 할렐루야. 여기 그래서 성경 그대로 얘기하고 있어요. 이백, 이방인 중에서로도 라도 없는 일이다. 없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자, 그러면 이 음행의 모습 뭐야? 간단해. 아비의 아내를 취하였다. 아들이 자기 어머니 같은 여인을 자기 아내로 맞이했다. 이게 이건 동성궁에도 없는 말이다. 근데 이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해져서 어찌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물리치지 아니하였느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이거 이 죄악을 용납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여기 주변에 있는 사람도 그렇고 죄를 지은 사람도 그렇고 전부 마음이 굳어, 굳어져서 불감증, 죄악에 대한 불감증을 느끼고 계셨다. 여러분, 여러분들 아마 이거 느끼셨을 거예요. 은혜가 내가 분명히 떨어졌는데 사람이 이상하게 멍해져. 어. 미국에 여기 선교센터 있을 때 내가 이상하게 내가 멍청이가 되죠. 이 멍청이가 어떤 일에 대해서 완전히 멍청하게 되도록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탄의 역사는 이런 죄악을 저지르고도 깨닫지 못하는 교만 속에 있어가지고 바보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은 이들을 향하여 깨어라, 기도하라, 깨어라, 기도하라. 응. 여러분 다 같이 하듯이 영적 불감증을 해소하자. 친구가 죄를 짓는데 뭐 그 경고도 안 해. 그냥 다 같이 <laughs> 이러는 거야. 영적 불감증, 죄악에 대한 불감증, 이게 생겨버린 거야. 그러면 이게 왜 생겼느냐? 교만하여져서 이런 범죄 앞에서 통한히 여기지 아니야. 어떻게 해서? 왜 어째서 마음이 움직이지 않아? 교만하여져서 이 엄청난 일이 교회에서 벌어졌는데 굴하고 통회하고 자백하는 일이 없게 됐다. 통회할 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리고 그의 행한 자를 너희 중에 물리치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지금 제가 지금까지 보면요, 하나님의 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장애 요인이 뭐냐? 장애 요인이 하나님 일하는데 달려가지 않아서 장애 요인이 아니고, 그 하나님 일하, 일하러 가서 하나님 일 속에 있는데 영적으로 자버린다. 이걸 보고 불감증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걸 보고 느낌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이걸 보고 슬플 줄도 모른다고 얘기합니다. 피리를 부나 울지 않는다. 그리고 성경에 얘기하고 있어요. 피리를 부르되 울지 않는다. 이걸 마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에 나온 대로 마음의 완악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완악해 계시지는 않습니까?
어? 여러분들끼리는 죄를 용도하고 죄를 용서하고 뭐 그거 죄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주의 종들 잘못만 내래 두들겨 붙들어 막. 자기가 지금 간음의 죄를 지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회개할 필요도 없고 아예 하나님이 괜찮게 역사하시는가 봐. 할렐루야. 우리가 다녀왔던 고린도 교회가 바로 이런 고린도 교회의 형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그, 그, 그 고린도가 굉장히 큰데요. 이 성경을 읽으면서 고린도 교회가 백 퍼센트 효과를 날, 나타낼 수 있는데 오십 퍼센트밖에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요번에 말이에요. 인도 집회를 왔는데 아니 목사님이 옛날보다 더 세졌어. 연세가 늘었는데 막 불덩어리가 이게 장난이 아닌데요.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고, 두 번째는 목사님 이 교회가 원래 이렇게 뜨, 뜨거운 교회예요? 내가 역사가 세졌다는 생각보다 이 교회가 이렇게 뜨거운 교회예요? 이렇게 묻는 경우도 많아요. 어, 목사님, 목사님 역사가 굉장히 좋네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아니 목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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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말이요. 그 인도 사람이 은혜가, 은혜가 간절해서 은혜 받는데 굉장하네요. 제가 이거를 말이에요. 두세 가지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은사가 강해진 건 사실이에요. 정말이에요. 근데 그 은사가 어떻게 강해졌냐? 지금 이 오 장에 나타나 있는 음행을 보고도 책망하지 아니하고 죄악을 보고도 나무라지 아니하고 나까지도 불감증에 걸려가지고 아이 그러려니 하고 우리 교인들의 죄악을 다 받아들였을 때 집회를 하게 되면 능력이 이렇게 나타날 능력이 이렇게밖에 안 나타났던 거야. 미국에 와서 그거를 완전히 사람들이 죄악을 저지르는 거를 떨어버리니까 그게 강하게 일어나. 여러분 우리 찬양단들이 잘하는데 가끔 가다가 어제, 저, 어제 저녁에 죄를 지우고 오늘 올라온 사람이 있다고 그랬죠? 이런 사람들은 충분히 죄를 회개하고 올라와 있는데 회개되지 않고 그냥 쓴 사람들이 있다. 응? 외부 교회의 권사들이 집회 은혜 받으러 왔다가 영적으로 봐버렸어. 저 청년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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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죄를 저질렀는데 어떻게 저렇게 강대상에 세웠는지 몰라. 아, 쟤 어저께, 어? 그래놓고는 뭐라고 그러냐. 김정훈 목사가 영적으로 어두운 사람인가 봐. 저런 애들을 그냥 내버려 두고 강대상에 세운 거 보니까.
저런 애들이 세워, 세워지면 하나님의 능력이 반밖에 안 나타나고 바로 줄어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거 큰일 났다. 나중에 보니까 그 청년들이 다 뒤집어지더래요. 그래서 아, 이런 뜻이 있어서 청년들을 막 무조건 세웠구나. 그리고 이해는 했다고 그러는 거야. 근데 우리는 한 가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역사를 백이면 백 나타나게끔 할 수 있었는데 우리가 바보스럽게 행동하고 우리의 불감증이 있고 우리가 서로 죄악을 용인해주고 하나님 뜻대로 못 가는 바람에 백 가지 나타날 능력이 오십 가지만 나타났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여러분, 주님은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열 가지를 만들어 놓고 있다. 아니 백 가지를 만들어 놓고 있다. 아니 그 이상, 그 이상, 그 이상으로 만들어 놓고 있어. 깨어라, 변신하라. 여러분, 이 말은 좀 슬픈 것 같지만 하나의 가능성을 여러분에게 화끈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각하고 우리가 깨닫고 깨어있기만 하면 여러분에게 나타나는 능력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음. 너희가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않냐. 여기서 뭐요? 이렇게 머리가 멍청하게 되니까 가장 먼저 주어지는 게 감정이다. 감정이다. 너희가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않냐. 아, 나 때문에 주의 일이 잘못됐어요. 저 사람 때문에 주의 일이 잘못됐어요. 이거를 통한히, 분이 슬프게 여기지 아니하다. 이 내용이 바로 이미 완악해졌고 이미 죄를 용인했고 이미 이미 여러 번 마음에 굳어졌다. 할렐루야. 이게 성경에 있는지 모르셨죠? 네. 그러므로 결과가 나타나는데 너희 중에 너희 중에 예, 이런 사람들, 이렇게 죄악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너희가 똑같이 생각하여 물리치지 아니하였다. 맨날 목사만 물리치려고 그래. 맨날 목사만 물리치려고 그래. 조금만 잘못했다고 소문나. 어, 그런가 보다. 삼 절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해서 알 수 있었느냐. 사도 바울이 이 분별에 대해 나옵니다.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 일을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여러분, 어느 때 한국에서 이 일이 일어나는데 내가 여기서 다 알고 있어요. 기도하면 다 알아요. 어? 요렇게 영적으로 함께 있었기 때문에 본 것처럼 하는 겁니다.
응? 목사님이 추측으로 사람 말 듣고 이렇게 하는구나. 아니, 그런 인간적인 방법으로 판단하니까 평가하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눈을 감고 있는데 육체는 나 여기 그리스에 있을지라도 영혼이 하늘, 영혼이 한국으로 가서 거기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예배드리냐 이게 보고 있단 말이야. 기도도 제대로 안 하는 것도 보고 있고, 그전만큼 열심히 떨어진 것도 보고 있고, 그전처럼 했던 행동도 보여주고 있고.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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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 육으로는 떨어져 있으나 영으로는 같이 있다. 이게. 영으로는 같이 있다. 이게. 영으로는 같이 있다. 응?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걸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귀한 축복성. 우리 정신 차리십시다. 어떻게 해요? 옆에 있는 사람에게 영적으로 깨어납시다. 시작. 크게 봐. 두 손 들고 영적으로 깨어납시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사 절에 가서 뭐라고 나오는가 한번 봅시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서 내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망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 얻게 하려 함이다. 예수, 이럴 때 이 문제 해결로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런 자들을 사탄에게 내어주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이 그래요. 목사님, 교회 잘 나오고 있는 사람을 왜 나오지 말라고 그러세요? 여러분, 내가 그거를 강대상에서 왜 나오지 말라고 하는지를 다 얘기를 해야 됩니까? 음. 영적으로 느낌이 여러분이 모르는 것까지 다 알게 됐을 때 교회를 못 나오게 하면 구원의 지장이 있으니까 교회는 나오게 하되 우리 교회는 나오지. 이거 영적인 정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정화, 정화, 정화. 영적인 정화. 음. 자, 우리 교회는 떠난 분들도 다 떠나고 이제 다 정리정돈이 됐어요. 이제 여러분이 필요한 건 영적으로 깨어나는 것입니다. 과연 내가 신앙이 좋은 것이냐? 과연 내가 이 땅에서 살면서 주님이 인정하는 신앙인이냐? 과연 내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가지 않고 영적으로 가는 사람인가? 과연 내가 내 마음속에 들어오는 죄악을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인가? 아니면 강하게 물리치는 사람인가?
바로 내가 내 친구라고 해서 죄악을 저지르는데 용납하고 이해하고 끌어안아주고 그래서 그 죄가 점점 퍼져나가도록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까? 이거 여러분 한 번쯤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한 번쯤 내 자신을 점검해 봐야 될 것입니다. 한 번쯤 우리 교회 역사는 마귀가 왜 역사를 하는지, 특히 간음에 대해서, 특히 남녀관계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 부흥이 눈앞에 있습니다. 예배당도 지금 눈앞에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 그거보다 더 크게 펼쳐질지 모릅니다. 잘 따라하세요. 믿어야 할 건 믿고 믿지 말아야 할 건 믿지 말아야 된다. 영적으로 약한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면 믿어야 될 것 안 믿고 안 믿어야 될 거를 믿는다. 믿음으로 전진하고 기적이 일어나는 건 믿으세요. 성경은 그대로 믿으세요. 예수님의 약속은 그대로 믿으세요. 축복인 건 그대로 믿으세요. 근데 긍정인 것도 믿으세요. 근데 부정과 좌절과 원수 맺는 것과 수군수군하는 거, 이거 버려야 돼. 이걸 통해서 여러분 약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두 사람 있어요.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고 둘 다 교회 갔다가 은혜를 듬뿍 받았는데 시험이었어. 교회가 어떻고 목사가 어떻고 막 이런 시험이었어. 그게 사실이든 가짜이든 간에 들은 두 사람은 무조건 마음이 가라앉게 돼 있어요. 어머, 무조건입니다 이거는. 그런데 이거를 분별을 해서, 아, 우리 목사님 그럴 일 없어. 우리 교회 그럴 일 없어. 앞뒤를 재보니까 그거 거짓말이야 라고 결론 내린 사람은 마음이 가라앉다가 더 다시 올라. 근데 이상한 소리를 듣고 시험에 계속 가는 사람은 이거를 벗어나지 못하니까 그 다음 주서부터 설교 들으면 목사 설교가 은혜가 안 돼. 자동적으로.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내용이 다 거짓말이야. 그러면 그거는 여러분들이 누구에게 말려있는 거야? 거짓의 아비, 거짓의 영, 거짓의 사탄에게 지금 여러분들이 지배당하고 있다. 깨어나! 깨어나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바로 그것 때문에 깨어나라는 거예요. 속지 말고 깨어나라는 거예요. 요번에 여러분 터키를 갔어요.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있는 터키였어요. 사도 바울이 아시아로 가려다가 못 가게 하니까 사도 바울이 마케도니아로 가는데 그 아시아를 어디냐면 바로 터키 지방의 북쪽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터키 지방 남쪽에 있었던 사도 바울이 터키 지방 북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니라. 만약에 그때 허락했으면 세계 역사의 지도가 바뀌어버렸어요. 사도 바울이 마케도니아에서 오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꿈속에 마케도니아에서 손짓을 하면서 사도 바울 이리 와. 그 사도 바울이 이것이 하나님 뜻인 줄 알고 건너서 그리스, 지금 현재 제가 있는 거 그리스, 마케도니아, 어? 고린도, 디모, 디모, 저, 데살로니가 이런 데로 왔어요. 여러분, 하나님 뜻대로 제대로 왔어요. 하나님 뜻이 아닌 것을 과감히 버렸어요. 하나님 뜻을 과감히 수용했어요. 이걸 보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순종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뜻을 과감히 수용했을 땐 순종이지만 하나님 뜻 아닌 걸 버렸어요. 이것은 유혹을 이긴 것입니다. 시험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할렐루야. 친한 축복 성도 여러분, 나는 이제 마침, 말씀을, 말씀을 마치라고. 여러분, 오늘 저도 또 기도해주고 다음 주에도 기도해 줄 텐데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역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분별하셔. 어? 분별. 그래서 이 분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수용하고 사람 말은 버려야 돼요. 하나님 뜻은 수용하고 마귀의 뜻은 쫓아가시면 안 돼요. 영권이 있어야 이거 가능해요. 오늘 이 시간에 영권이, 영권이, 영권이 강력하게 임할지어다. 할렐루야. 영권 좀 받아볼까요? 딱 잡아. 이렇게 딱 잡아. 딱 잡고 영권이 나에게 임할 줄로 믿고 주신 줄로 믿고 주의 한 번에 치고 반짝 들고 통성으로 기도하는데 제가 불로 부를 때 마음속에 불을 받아들여야 돼. 할렐루야. 자, 요렇게 잡고 두 손을 번쩍 오르고 주의 제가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불, 불, 불 터치. 레시아는 막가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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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